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스닥 한번 중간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제가 몇 주 전에도 나스닥 어, 분석을 한번 했었는데요. 어, 그때 관점에서도 아마 지금 관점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일단은 여기 하락 박스권으로 내려오던 이 추세가 지금 계속 이제 상단, 하단, 상단, 하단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움직이는 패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지금 하단 박스에 닿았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지지가 안 되면은 여기 있는 이 폭만큼 대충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질 공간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증시에 아주 큰 영향이 있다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급락 수준이기 때문에 어, 저는 여기 있는 박스 하단권에서 다시 한번 상단으로 돌파 흐름이 나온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관점을 여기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전고 부분까지 한번 이렇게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횡보권으로 기를 모아서 다시 재돌파, 만약에 실패하면은 여기서 매물을 쌓고 내려오기 때문에 이제 장기 하락 국면, 이런 식으로 한번 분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단기적 관점에서는 이 정도 추이에서 요렇게 좀 더 빠질 수는 있거든요. 어, 좀 더 빠질 수는 있는데 어쨌든 빠질 수 있는 폭이 이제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기 어, 만 이천 거의 백, 백칠십에서 백육십 사이가 강한 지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맥스로 떨어지면은 여기까지 떨어질 수는 있긴 한데 어쨌든, 어, 큰 그림에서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올라가던 아니면은 좀 더 내려와서 올라가던 이런 식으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올라갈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뚫어 올리면은 여기가 강한 지지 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후 주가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전고 라인 돌파 또는 여기서 다시 하방으로 이탈한다면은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게 매물대를 쌓고 내려오기 때문에 장기 침체 국면으로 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이제 사실은 이렇게 하락장일 때는 어 단기적인 스윙 관점이나 단타로만 접근하시고 어 장기적으로 접근하는 종목들이 있다면은 어 매수 타점으로 맞지는 않고요. 만약에 그 이전에 매수를 하셨다면은 분할 매수 관점에서 현금 비중이 어느 정도 있으시다면은 어 이 종목들, 장기적으로 들어가시는 종목들이 어 우상향하는 추세나 아니면 횡보 추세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살아 있, 있다면은 세력 이탈 없이 그렇다면은 모아갈 수 있는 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하락장이라고 어떤 매매를 쉴 수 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 뭐 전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주식을 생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음 이게 하락장이 무섭다고 뭐 무작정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방망이를 짧게 잡고 단타나 단기 스윙으로 가져가시는 게 맞고, 어, 주가의 어떤 지수 방향이 횡보나 우상향 박스권으로 그런 변곡이 어떤 그런 시그널이 확인이 되면은 다시 뭐 중장기나 좀 이렇게 스윙이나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포지션을 두시고 이렇게 해서 롱텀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취해야 될 포지션은 어, 일단은 이런 급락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손절선은 무조건 잘 잡으셔야 되고요. 그렇다고 뭐 음, 손절선을 갖다가 어, 어떤 흐름에 의한 손절선을 잡으셔야지, 뭐 내가 잡은 기, 뭐 기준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되면 손절, 이런 식으로 잡, 잡게 되면은 너무 빈번한 손절이 나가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런 손절보다도 약간 뭐 앞쪽에 기준봉이나 어떤 변곡점, 크게 뚫어올린 어, 어떤 기준봉이 되는 거래량이 동반된 캔들에 대한 시가, 이런 어, 그런 기준 타점을 정해, 정하셔가지고 그 흐름에서 이탈하면은 손절하는 방법, 다시 그 흐름을 회복하면은 재매수 관점으로 두시고, 이런 식으로 약간 변동성에 어, 약간 유들리를 가지시면서 어, 매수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스닥 지수 방향성은 저는 이제 음, 이런 식으로 좀 더 내려올 수 있는 폭은 있지만 여기서 올라가도 이상하진 않고요. 어쨌든 이런 역헤드 앤 숄더 패턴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이후에는 횡보권으로 이런 식으로 재돌파 또는 실패하면 장기 하락, 저는 이런 관점으로 한번 일단 분석을 해보겠습니다.